네, 안녕하세요. RIBIR입니다. Planet Crafter 지난번에 드릴 네 개를 설치를 했고요. 드릴 네 개가 엄청난 속-, 엄청난 기세로 땅을 파헤치고 있습니다. 실제로 땅이 파헤치진 않아요. 근데 그냥 그런 뉘앙스예요. 자, 일단은 위에 올라가서 전기 상황을 한번 봅시다. 전기는 지금 오십오 정도 더 쓸 수 있고, 지금 기압 올라가는 속도가 지난번보다 조금 빨라졌어요. 저 정도 속도로는 원자로까지, 어, 이제 화면 통신에서 원자로까지 바로 넘어가는데 저 속도면은 무난하게 갈 수 있겠다. 야, 광석 추출기가 곧 나오네. 됐다. 그 다음에 저거 바이오돔 열기 하려면은 산소 곧 될 것 같다. 히터 해가지고 얘하고 산소에서 또 올리고, 잔디 살포기가, 야, 드디어 이제 잔디가 또 나오기 시작한다 이제. 근데 잔디 살포기 지난번에 해보니까 크게, 크게 매력적이진 않던데, 아무튼 얼음 하나 챙겨서 물 챙기고, 민첩성 부, 부출, 저 폭발성 분말 하려면은 저거 필요해요. 그 아까 제가 보여줬던 바이오돔인가 저기에서 해금을 해야 되는데, 일단 어, 외골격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내가 외골격 아직도 이 낮은 tier를 쓰고 있었어. T, 티규 마마 R, T, 규 마마 R. 그러면은 한 칸이 더 늘어나죠. 손전등 황은 좀 멀리 이동해야 되고, 아, 채굴 속도 다 업그레이드 했어? 어, 진짜네. 나 언제 이렇게 열심히 했냐? 그 다음 백팩도 지금 full up이고, 민첩속 부츠 지금 피-, 크게 필요 없고. 그러면은 잠깐만, 황 구하러 갔다 올까? 그러면 잠깐만, 어, 일단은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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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티, 규, 그리고 그 신호기 위해서 티큐알, 티큐알, 이게 기본 모험 한 세트. 잠깐만, 여기다가 모험 한 세트에다가 철 세 개, 이거 사물함용, 거기다가 철규 제작 스테이션. 이 현재 이 세, 세팅, 티타늄 세 개, 규소 세 개, 철 일곱 개, 그리고 알루미늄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보너스로 이제 물이랑 뭐 음식이랑 있는데, 지금은 그 음식은 솔직히 그냥 금방 도착하기 때문에, 산소도 솔직히 원래는 산소 들고 다녀야 되는데 내가 설마 이 엄청난 속도로 제 금방 가겠지. 자, 그러면은 모험을 봅시다. 엄청난 속도로 달려갈 거예요. 황동굴로 갑니다. 황동굴이 어디냐? 보통은 모르는 게 정상인데 나는 알아. 왜냐면 나는 이미 지금 몇 번째 플레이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 저기 상자 있는데 일단 지금 지나가고, 여기 원래 여기 얼음을 뚫어야 되거든요. 얼음 뚫고 가야 돼 원래. 그 여기 이리듐 있고 저 건너편에 황 있는데 여기 얼음을 뚫지 않고 돌아가는 길이 있습니다. 이쪽이었나? 여기 아니었던 것 같은데? 좀 근데 좀 삥 돌아야 돼. 그래서 보통은 숨 막혀서 어, 중간에 조금 쉬거나 산소 탱크 좀 마시거나 그래야 되는데, 나는 지금 이동 속도가 엄청 빠르기 때문에 갈 수 있어요. 지금 상자도 또 지나가고. 그러니까 완전히 그냥 삥 돌아야 돼, 삥. 여기는 또 조금 다른 지형인데 일단 여기 무시하고. 나 산소 지금 절반, 벌써 절반 썼는데? 이 안에 또 찾아야 되는데? 어, 저 파-, 색깔 바뀌는 거 보니까 이 근처다. 어, 잠깐만, 이거 화, 화면 깨지냐 이거. 찾았다. 여기다. 여기 지금 황 있어. 그렇지. 자, 됐어, 됐어. 이, 여기 도착했어. 여기야. 내가 예전에 자리 잡았던 장소야. 일단 숨 쉬어주고, 그 다음에 제작 스테이션 설치해주고, 사물함 설치해주고, 그 다음에 신호기. 그렇지. 여기는 약간 파란색 계열로 해서 황동굴. 그러면은 멀리서도 여기가 황동굴이라는 게 이름이 나오죠. 저기다가 또 이름 쓰고 올 필요는 없다. 그냥 어차피 지금 이름 안 써있는 게 저거밖에 없어서. 일단 황 구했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좀 오스뮴. 오스뮴이라는 말 어디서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옛날에 그 어디야, 그 마인크래프트의 메카니즘 모드였었나? 거기에서 오스뮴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도 일단은 오스뮴이 나옵니다.
여기서 황을 잔뜩 해가고, 황 다 캐면은 그, 그럼 더 이상 피-, 의미 없지 않냐 하는데, 나중에 광석 채굴기를 여기다가 이제 다 달아놓으면은 오스뮴이랑 이리듐이랑 황을 무한정 캐냅니다. 여기도 아마 상자 하나쯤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가물가물하긴 한데, 원래 아까 그 얼음을 뚫고 여기로 와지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삥 돌아가지고 그냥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내가 들어온 길이 원래는 출구야. 출구로 내가 들어온 거예요. 압도적인 양의 산소와 엄청나게 빠른 이동속도, 그리고 지리를 완전히 머릿속에 외우고 있는 게 아니라면 불가능한 기술이죠. 끝인가? 이 지금 보면은 이제 여기서 얼음 오 점 영영 육 케이에서 녹기 시작이라고 나오는데, 열기가 그만큼 올라가야 이게, 이게 녹아서 이제 길이 뚫려요 나중에는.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마음껏 지나다닐 수 있게 돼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해줘야 되고, 일단은 지금 이거를 조금 챙겨놓고 이제 밖, 여기 밖으로 나가서 티타늄 이런 거 말고, 일단 여기도 지금 황동굴 이거 박아놓기 때문에 조금 더 여기서 이동하면은 비석이라고 있어요. 비석. 여기 이 흰색 지역 비석이랑, 그리고 이 부-, 보라색, 아니 분홍색 펄서 석영, 이게 지금 완전히 이 중요한 거거든요. 여기서 티타늄 말고 오스뮴 캐야 되고, 예, 여기는 약간 좀 중반부 광물들, 어, 비석. 여기 비석은 그 무덤에 꽂히던 그 비석이 아니고 다른 비석이 있어요. 알루미늄도 여기서 나오긴 하는데, 솔직히 여기서 알루미늄 캐가는 건 솔직히 조금 많이 사치스럽긴 하긴 한데, 마그네슘은 더더욱 진짜 마그네슘 캐는 건 진짜 멍청한 짓이고, 인벤토리 부족해 죽겠는데. 비석, 알루미늄이랑 비석이랑 멀리서 보면 좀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조금 헷갈려요. 근데 아, 마그네슘은 애초에 검은색이기 때문에 완전히 무시하면 되고, 그리고 펄서 석영은 지금 보다시피 정말 보기 드물어요. 근데 나중에는 엄청 흔해 빠지기 때문에, 이 펄서 석영도 근데 필수 아이템 중 하나인 게 이걸로 나중에 원자로를 만들 수 있어요. 핵, 아니 원자로가 아니라 핵유감, 핵유감이었나? 어, 왜 이렇게 렉 걸리냐 여기? 아 맞다, 여기 지하에 그거 있는데. 잠깐만, 일단은 슬슬 산소가 간당간당하기 때문에 황동굴로 빨리 도, 대, 돌아가겠습니다. 야, 저기 저렇게 딱 보이는 거 참 보기 좋죠. 아주 그냥 순식간에 쉽게 돌아올 수 있는 신호기 짱짱맨.
아직 물 필요 없지. 일단 다시 돌아가자. 다시 자원을 더 채봅시다. 여기도 상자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은데, 이 근처에. 일단 지금 이, 이번에는 또 여기 근처를 좀 더 파밍을 해볼까? 오, 맞아, 이거 있어. 맞아. 여기랑 이거, 이거 피난소. 누군가가 마치 옛날에 살았었던 것 같은 약간 그런 분위기. 얘는 해체가 안 됐었구나. 기억이 잘 안 나. 자, 내려가면은 이 안에 또 누군가가 살았었던 것 같은 약간의 흔적이 있습니다. 가 아니고 나 솔직히 여기 처음 와봐. 오, 이런 게 있었구나. <laughs> 나 왜 이걸 처음 보지? 행성 위치는 약 이 년 안에 테라포밍 하는 게 좋습니다. 원래 이 테라포밍 하는 게 힘든가? 나는 테라포밍 그냥 쉽게 했었었는데. 아, 얘가 이 여기서 지낸 사람은 이 딱딱한 장소에 도착해가지고 테라포밍을 제대로 진행을 못했네. 이 사람은. 이 여기에 추락한 사람은 테라포밍을 제대로 못했어. 그래가지고 여기서 그냥 죽어버린 거지. 근데 나는 지금 이렇게 성공적으로 지금 잘 살고 있잖아요. 나는 좀 부드러운 지역에서 시작해가지고. 근데 나중에 플레이할 때 되면은 그것도 있어요. 그 랜덤 지형에서 스폰하기 그런 건 있거든요. 스폰 장소를 마음대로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마음대로는 아니고 랜덤으로 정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이 회차 시즌 투 만약에 하게 되면은 그때는 진짜 완전 랜덤하게 좀 다르게 색다르게 플리를 보여드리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이 영상 시리즈를 재밌게 봐주시는 분이 계시긴 할까. 근데 요즘 유튜브가 잠깐 뜨긴 했는데 그거 다 메이플 모드 때문에 뜬 것 같은데, 이 컨텐츠, 이 영상 조회수가 백이나 나올 수 있을까 모르겠다. 진짜 메이플 덕으로 봐주시는 거지. 내가 계속 내가 내 스스로를 너무 높게 평가하면 안 돼. 다 메이플 덕이야. 메이플이랑 마인크래프트의 콜라, 환상의 콜라보레이션이 아니었으면은 그렇게 많은 조회수를 얻지 못했지. 이 영상들은 그냥 조회수 아마 내 생각에는 아마 이 영상 지금 나오고 있을 때 직전 영상 조회수가 한 십에 십 나오면 잘 나오는 걸걸? <laughs> 진짜 내가 잘 알아.
굳이 이거 필, 들고 갈 필요가 없고 그냥 다시 자, 또 가서 아이템을 또 잔뜩 챙겨서 와야지. 참고로 여기 엔피씨 같은 거 없어요. 혹시라도 저기 내가 저 아이템 다 훔쳐가가지고 원래 여기서 생활하던 녀석이 있었는데 이 어떤 놈이 이걸 다 훔쳐갔어 해가지고 얘가 굶어 죽거나 그런 리액션은 존재하지 않고, 그냥 모든 이 세계에는 나 혼자밖에 없고, 이거 아마 드릴일걸? 근데 드릴 하다가 아마 제대로 진행하지 못해서 굶어 뒤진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그냥 여기서 마치 얘가 누군가가 여기서 생활했던 흔적이 있는 그런 느낌이죠. 오, 침대도 있고. 이리듐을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모든 곳에 얼음이 있습니다. 뭐, 바-, 밖이 모두 얼어붙습니다. 리르마시아 따위를 들고 있는 거 보니까 참 그래도 하, 안, 안타깝구만. 침대를, 아유, 인벤토리 벌써 부족해. 지금 아이템 엄청 나오는데. 아, 근데 참고로 근데, 근데 이 지금 여기 지금 제가 탐사하고 있는 이 장소의 주인은 탐사 기술력은 뛰어난 것 같아. 설정상인가? <laughs> 왜냐면은 나는 땅 속에다가 지을 기술력은 없어요. <laughs> 이게 게임 시스템상에서 그런 거겠지만, 잠시만, 쓸모없는 게 마그네슘 같은 거 하나 버리고 티타늄 하나 캐서 맨날 이거 찾으러 오는 것도 그, 그러니까 여기 장소를 좀 찍어놓자. 어디였냐? 여기다. 일단은 지금 시간 없으니까 빨리 돌아와. 지금 산소 없다. 이름 안, 이름 안 적어도 돼. 어차피 지금 저 분홍색, 아니 보라색은 저기 하나밖에 없어. 와, 산소! 쫙! 쫙! 후와. <laughs> 진짜 이런 맛이라니까 이 게임은. 아스트로니어랑 약간 비슷한 그런 느낌이죠. 일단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좀 더 탐사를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뭐야, 보라색이었네? 이런 씨. 보라색이나 밤, 저기 가, 뭐야.